안녕하세요, 꼬뇽! 이번 영상은 이월 팔일에 출시된 골드애플 뽑기 영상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이번 골드애플은 평타 이하지만 그래도 크리스탈 사천 개만 사용하여 골드애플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크리스탈 오만 구백삼 개가 있는데 사만 육천구백삼 개가 될 때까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르면
아, 큐브 괜찮게 떴고 삼십 분 한 개짜리, 아, 삼십 분 한 개짜리 망했고, 자, 다시 한번 밤교하고 괜찮고, 와, 핵망인데? 자, 뱀탕 한 개! 아, 완전 망했는데? 자, 다시 한번. 자, 십이 성 칠십 퍼센트 나왔고, 십 성 오십 퍼센트 이거 별로 안 비싼데. 자, 레드큐브 나왔고, 아, 이거 그냥 딱 평타 정도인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뱀탕 한 개짜리. 자, 씨. 와, 이거 왜 이렇게 안 좋게 나오냐? 이렇게 나오면 하지 말라는 얘기라서 딱 사천 개만 하고 그만해야겠다. 자, 다시 한번. 자, 펭귄즈 라이딩. 아, 뭐야, 의자 왜 이렇게, 오, 댐스! 댐스 괜찮고, 댐스 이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댐스 묵혀두면 나중에 비싸지기 때문에 냅두고, 라이딩 의자 커플 부대. 아, 나 솔로 부대 갖고 싶은데. 자, 다시 한번.
액.
자, 삼십 분 한 개. 레드 큐브, 그리고 새우튀김 십 분. 아, 너무 안 좋은데? 자, 다시 한번. 자, 강력한이 아니라 위대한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제발 이거 세 개 나와라! 오, 세 개. 완전 개이득이고. 자, 다시. 아, 잠깐만, 잠깐만. 어, 로얄 쿠폰 나왔고, 큐브도 괜찮고. 다시 한번. 와, 왜 이렇게 안 좋게 나오냐? 자, 핵망했고, 진짜 완전 핵망했고, 마지막, 진짜 마지막으로
제발 나와라. 액, 액, 액.
자, 위대한, 위대한, 위대한 하나만 나와줘. 자, 망했습니다. 사실 좋게 나오면은 더 뽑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안 좋게 계속 나오면은 이때 그만둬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크리스탈 사천 개를 사용하여 골드애플을 뽑았는데 망한 것이 더 많지만 다행히 프로텍트 실드 세 개짜리도 나오고 댐스도 나와줘서 이득은 아니지만 그냥 딱 평타 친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